배수의 증명도 똑같아. 어떤 식이 있는데요. 그게 어떤 A라는 자연수의 배수인 걸 증명을 하세요 라고 하면은 일단 n이 1일 때 대입해서 이거 배수 맞죠? 확인시켜주고 k일 때가 배수라면 A의 자연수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? 이렇게 세팅한 다음 k 플러스 1대 식을 작성을 해. 대입했을 때 그것도 A로 묶인다. 남은 부분도 배수다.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? 그냥 풀어볼게요. 이게 이렇게 쓰면은 좀 알아보기 힘들어. 그래서 예시를 넣어놨고, 자, 그러면 얘가 6의 배수인 걸 보여주래요. 그럼 1번 n이 몇일 때?
1,
n이 1일 때. 그러면 좌변이 아니라 이 식이죠. 이 식은 어떻게 되죠?
1,
1 플러스 5는 6 해서 6의 배수. 이거 확인을 했죠? 자, 그 다음 2번 n은 k일 때 6의 배수라 가정하자. 그러면 얘는 n3승 플러스 5, k3승이 되겠죠? k 대입했으니까. n에 k 넣었으니까 k3승 플러스 5k. 얘가 6의 배수겠지? 6의 배수를 가정했잖아. 그럼 6 large n 이렇게 넣을 수 있을 거야. n은 자연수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지금 왜?
네.
예? 놓쳤어? 왜? 왜 이렇게 쓸 수 있어요?
1 대입했을 때 6의 배수.
아니, 1 대입했을 때 아니라 K일 때인데요. K일 때 6의 배수를 가정하고 왜 이렇게 생겼죠? 모르겠어? 해는 왜?
6의 배수를 가정했습니다.
그럼 이렇게 쓸 수 있어?
네.
그렇게 쓸 수 있어요. 왜냐? 따라하세요. 6의 배수는 6 곱하기 정수의 꼴.
6의 배수 곱하기 정수.
6 곱하기 정수 이렇게 표현되면 6의 배수라고 불러요. 주로 배수는 자연수만 말하니까 6 곱하기 자연수 꼴로 표현할 수 있는 거야. 6의 배수다! 한글 표현. 이거는 식으로 6의 배수다 라고 표현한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건 외워놔야 돼. 6의 배수다! 6 large n, 6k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고요. 3의 배수다! 그럼 3n, 3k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로 기억을 해주면 될 것 같아. 지금 이해되니? 그런 다음에 이제 3번 n은 k 플러스 1 얘 식을 쓰면 돼. 그러면 k 플러스 1에 3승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죠? 이것도 6 곱하기 어쩌고 꼴로 표현되는 것만 확인시켜주면 얘도 6의 배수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를 전개를 해야 되는데요. 계열반대 할게요.
K 3승 플러스 아이씨 3K 2승 플러스 3K 플러스 1 플러스 5K 플러스 6. 자, 이거 정리하면 K 3승 플러스 3K 2승 플러스 8K 플러스 6인데 씨발 인수 어떻게 인수해? 인수분해 하래요. 어떻게 인수분해하지? 어떻게 하지? 일단 얘는 6 따로 있으니까 요게 6의 배수인 거 보여주면 되거든? 어떡하지? 이거 인수분해를 해봅시다. K로 묶었을 때 K제곱 플러스, 아, 왜 다 플러스야? 재수없게. 플러스? 다 플러스 맞아 원래? 플러스 8 플러스 6 이렇게 되니까 6으로 다 묶어내니까 이걸 6으로 표현해야 된단 말이죠. 이거 인수분해가 안 돼요. 아쉽게도. 말이 돼요?
네, 저거 인수분해 K 플러스 1로 묶이지 않아요?
이거요?
저기 K 세제곱.
예?
저기 저기다가 아니 저기 예 저기다가
예?
아니 밑에 밑에
아니! 잠깐만. 아닌가? 아니!
저기 대입 조립제법
아니! 아니! 그렇게 해도 될 수도 있는데 알았어. 아, 여기서 그냥 바로 다짜고짜 새끼 이거 따라하세요. K3승 플러스 5K는
K 3 플러스 K 6 라지
6 large N. 이 새끼 이거 여기 있었구만 이거. 이렇게 해가지고 뭐로 바꿔버리고, 그러면 이제 식이 좀 어떻게 되냐면요.
6 라지
얘 공통인수 3 K K 플러스 1 묶고 플러스 6 large N 있고 이렇게 되죠? 그러면 이거 이 부분만 보면은 6 하고 n 플러스 1이니까 몇의 배수?
6
6의 배수야 이거. 6을 묶어낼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거 봐봐. 3 있죠? 6의 배수면 몇만 인수를 가지고 있으면 돼? 2. 그러니까 짝수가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1번 k가 홀수라면 k 플러스 1은 무슨 수?
짝.
짝수. 2번 k가 짝수라면 6의 배수 이렇게 되겠네요. 여기까지 괜찮나요? 이렇게 되네. 아, 따라서 n은 k 플러스 1 일 때도 성립 이렇게 되겠죠. <laughs> 증명 끝! 이렇게. 따라서 수학적 귀납법이에요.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됩니다. 쉽지 않습니다. 알겠죠? 알겠냐고요? 자, 해보세요. 해보세요. 여기까지는 한번 따라 써보고 그 다음 증명 너네가 한번 해보는 거야. 조립제법에서 묶어낼 수 있으면 묶어내도 괜찮아요. 어쨌든 6으로 6의 배수라는 것만 확인을 시켜주면 되는 거니까.
부등식은 안 하고 배수 증명까지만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. 숙제를 다른 걸로 좀 낼게요. 코멘트. 코멘트.
이거를 3K로 묶고 얘는 그냥
6으로 묶어버리죠. 6 한 다음에 그렇지.
얘 그냥 유리배수 아니에요. 얘가 홀수일 때도 유리배수.
원래는 이제 그걸 써요. 1번 K 두 개 되면 우리끼리 생략합시다. 생략하고 원래는 서술형이라면 1번 K가 홀수라면 3 곱하기 홀수 곱하기 짝수니까 6의 배수. 2번 K가 짝수라면 3 곱하기 짝수 곱하기 홀수니까 6의 배수. 따라서 아니면 이렇게 써도 되겠다. K와 K 플러스 1 중 적어도 하나는 홀수다. 아, 적어도 하나는 짝수다.
음.
그래도 6의 배수라면 케이스 나눠야 되는데
이게 있어요.
이렇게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써왔어? 이제 하고 있어? 이거 전개하는 거 잘 모르겠어?
기억이.
아, 이 전개하면은 3k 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 이렇게. 그렇지. 그렇죠. 은하고 한번 그럼 써볼까요? 그렇지. 그렇지. 그런 다음에 이제 앞에 6을 묶어버리고. 그렇지.
그만 좀.
여기까지 쓴 다음에 K랑 K 플러스 1 중 적어도 하나는 짝수겠죠? K가 짝수면 K 플러스 1이 홀수고 K 홀수면 K 플러스 1이 짝수니까 적어도 하나는 짝수야. 하나는 짝수, 하나는 홀수겠죠? 그럼 얘는 3 곱하기 짝수가 붙어 있으니까 6의 배수. 그럼 6으로 싹 다 묶어낼 수 있으니까 그러면 얘도 NK 플러스 1 때도 6의 배수다 이렇게 쓰면 돼요. 잘 모르겠어.
모르겠어요.
뭐라고?
모르겠어요.
여기까지는 콤마 한 다음에 n은 k 플러스 1 때도 6의 배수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. N은 k 플러스 1 때 6으로 다 묶이니까 6의 배수 확인 거죠. 6의 배수. 6의 배수 확인. 6의 배수. 그러면 따라서 수학적 귀납법이에요 하면 끝이니까 그거 생략합시다. 자, 이거 쌤에 있는 배수 증명 빈칸 봅시다.
하나, 둘, 세 문제예요. 세 문제. 자, 대표 문제 한번 내가 해보고 같이 볼게요. 뭐야? 왜 얘가 나와? 자, 1205번. 어? 방금 내가 예제 냈던 거네. 야, 얘는 어떻게 했냐? 아, 3k, 3k 플러스 3kk 플러스 1이 몇의 배수다?
6의 배수.
6의 배수 왠지는 안 써놨어요. 우리 아까 왠지는 얘기를 해봤죠? 왜냐면 k랑 k 플러스 1 중 하나는 뭐다?
짝수.
짝수고 하나는 무슨 수?
플러스.
홀수니까 3 곱하기 짝수라서 무조건 짝수다. 이렇게 됐죠? 그래서 아, 6, 무조건 6의 배수다. 이렇게 되는 거니까. 네, 자, 여기 있고요. 그러면 얘를 한번 볼게요. 얘는 조금 달라. n이 몇 이상인?
2, 2,
2 이상일 때 성립하는 거 보여달라 했으니까 1일 때를 보는 게 아니라 처음에 몇일 때를 봐야 돼요? 2일 때를 봐야 돼. 그래서 n은 2일 때 8n제곱 마이너스 8의 n승 빼기 7n 마이너스 1이 49의 배수예요. 미친놈인가요? 49, 7의 제곱? 그래요? n에 2 대입해서 계산하면 49니까 49 배수 확인. 이번 n이 안 보고 한번 해볼까요? 어떻게 하는지. 막히면 살짝살짝 한번 힌트로 생각하고 보자. K일 때랑 2번 n은 K일 때 그냥 귀찮으니까 물결이나 쓸게. 이게 7의 49의 배수는 내가 몇 n? 하고 n은 뭐?
자연수.
이렇게 쓸게. 알죠? 우리끼리 알죠? 그 다음에 3번 n은 k 플러스 1일 때 대입하면은 8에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7 k 플러스 1 이렇게 되지. 이거 변형해서 내가 이거 49는 묶어낼 거야. 8 곱하기 8의 k승. 아씨, 이거 7k 있어야 되는데. 마이너스 7k 마이너스 7 마이너스 이렇게 됐네요. 그럼 이거 이렇게 묶어주면 이게는 8로 묶었을 때 8의 k승 마이너스 1 이렇게 있지. 이렇게 되겠죠? 아, 근데 이것만 있으면 돼. 그럼 내 맘대로 빼주고 더해주고 하면 처음 식이랑 똑같겠죠? 얘만 밖으로 빼낼게요. 그럼 얘는 8 곱하기 8의 k승 마이너스 7k 마이너스 1 됐고, 밖으로 빠져나가니까 7, 8, 56k 빼면 49k 이렇게 되겠네요. 얘는 내가 누구로 바꿀 거예요? 49 large n은. 그럼 얘는 8 곱하기 49 large n 플러스 49k니까 49로 묶었을 때 8n 플러스 k 이게 자연수죠? 그래서 k 플러스 1일 때도 뭐인 거 확인, 49의 배수인 거 확인. 따라서 어쩌고저쩌고. 자, 얘 어떻게 써줄까요? 얘도 49 large n 이렇게 났네요. 8 곱하기 49 large n, 이게 7k 더하고 빼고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뺐으니까 더한 거 밖으로 빼낸 게 여기 나에 들어갈 것 같아. 그래서 계산. 따라서 어쩌고저쩌고 이제 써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것도 한번 해볼게요. 하고 너네가 이제 백지에다가 저거 한번 증명해보는 거야. 자, 그럼 나도 이거 백지에다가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얘가 7의 배수인 걸 증명하시오 이렇게 했어요. 자, 단계 단계 같이 한번 해보자. 1번 모든 자연수라고 했죠? n이 몇일 때?
1,
1일 때 성립한 거 확인을 시켜줍시다. 1 대입하면은 2의 2승 플러스 3의 1승은 4 플러스 3이니까 7. 그래서 몇의 배수 확인?
7,
7의 배수. 7이 배수다. 배수이다. 자, 2번 n이 몇일 때?
2, K,
k일 때 7의 배수로 가정하면, 그러면 k 대입한 2에 k 플러스 1승 플러스 3에 2k 마이너스 1승은 7 large n, n은 무슨 수?
7,
수라고 할 수 있을 거다. 7의 배수를 가정했으니까 쓸 수 있을 거다. 그때 이제 3번 n은 k 플러스 2일 때, 이거는 가정하는 거 없어요. 1일 때 대입을 해보면 2에 k 플러스 2승 플러스 3에 2k 플러스 1승 이렇게 될 거야. 이 모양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일단 2 묶어낼까요? 2 곱하기 2에 k 플러스 1승 이렇게 되고요. 이 친구 어떡한다? 얘 9 묶어내면 플러스 9분의 1 3에 2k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. 이 친구 어떻게 할지가 문제네요. 그 얘는요 9분의 1 어쩌나? 9분의 1 문제네. 이거는 이렇게 하지 말고, 그러면 이 9분의 1 처리가 안 되네. 안 되니까 얘 짝꿍 그냥 바로 붙여줄게요. 얘 짝꿍 누가 있으면 너무 만족스러워요. 플러스 3에 2k 마이너스 1승 내 맘대로 더했지. 빼줘야 되죠?
이렇게 하면 처음 양변이 똑같겠지? 더했다가 그대로 뺐으니까 같은 식이겠지? 지우 따라왔어? 어디까지 따라왔어?
3,
다 했어? 그런 다음에 얘만 밖으로 빼낼게요. 얘는 뭐로 바꿔칠 수 있어 이제?
7,
7 large n 바꿔 쓰면 되겠죠? 그럼 이거 는 하면 위에다 써볼게요. 는 하면은 2 곱하기 7 large n 마이너스 3 곱하기 3에 2k 마이너스 1승, 얘는 9 곱하기, 9 곱하기가 되는구나. 아까 계산 잘못했네. 9 곱하기 3에 이렇게 써도 될까요? 이게 왜냐면 2k 마이너스 1 플러스 2 이렇게 되니까 요것만 지수 법칙으로 따로 빼는 거야. 3의 2승을 9 곱하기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아, 근데 7의 배수가 안 나온다 이거. 그럼 2 곱하기 7의 large n 마이너스 3의 2k, 플러스 3의 2k 마이너스 1승을 묶으면 얘는 9가 되고 얘는 1을 빼니까 몇 곱하기가 되네요? 8, 5, 8에 7, 7의 배수가 이렇게 되네. 그래서 빈칸으로 준 거예요. 이게 어떻게 7의 배수가 되죠? 그러면 그러네. 얘 짝꿍 맞추는 거예요. 지금 내가 얘 짝꿍 맞췄죠? 얘로 맞춘다면 어떻게 돼요? 폐기. 바로 폐기하겠습니다. 재수없어. 는 2의 k 플러스 2승 그대로 놓고요. 플러스 9, 3의 2k승 이렇게 2k 마이너스 1승 만들어 놓고 얘 짝꿍인 플러스 9 곱하기 2의 k 플러스 1승 빼기 9 곱하기 2에 이렇게 써볼게요. 그러면은 이거 요렇게 짝꿍 얘 9 곱하기 7 larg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지 얘는?
저게 무슨 줄이었어요?
뭐라고?
저거 지금 첫 번째 줄.
이거?
네, 저게 뭐예요?
이게 뭐냐고요?
네.
얘에서 얘 짝꿍 맞춰준 거야.
아,
9 곱하기 2로 묶어낸 다음에 얘 짝꿍은 요거란 말이죠. 9 곱하기 이거를 더하고 빼준 거예요.
아, 네.
그럼 처음 식이랑 똑같죠? 더하고 빼주고.
음.
여기가 9 곱하기 7 large n 이렇게 되고요. 얘가 2 곱하기 2 곱하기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9 곱하기 2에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얘는 이거 7 곱하기로 바꿀 수 있겠지? 그럼 얘가 7 곱하기 9 large n 마이너스 7 곱하기 2에 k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? 7로 묶어내면 7 9 large n 마이너스 7 곱하기 2에 이렇게 되겠죠?
이렇게 되겠죠? 맞죠? 근데 이거 이 새끼 뭐야 이거? 씨.
쌤, 저거 갑자기 왜 골라주는 거예요?
빼면 이거요?
네.
9 곱하기 7 large n, 7 곱하기 9 large n.
그냥 바꾼 거예요?
바꾼 거야.
왜 바꿔요? 아.
내 마음이야. 7로 못 꺼내니까. 그럼 이게 양수인 거 사실 보여줘야 되거든? 그래서 얘를 다시 9 large n이요? 7 large n은 안 돼. 9 large n은 너무한데. 이게 네, 어쨌든 7로 못 꺼냈으니까 7의 배수는 맞다. 근데 양수인 것까지 보여주고 싶었는데요. 양수인 것까지 보여줄 수 있나? 9 곱하기 2에 얘가 어떻게 되냐면요. 이 부분이 7분의 9하고 2에 k 플러스 1승 플러스 7분의 9 3에 2k 마이너스 1승, 이게 9 large n이거든요. 마이너스 2에 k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. 그럼 얘 계산하면 이게 어떻게 되지? 7분의 9 곱하기 3에 2k 마이너스 1인데 양수일 필요가 없긴 한데, 이렇게 쓰고 얘는 1을 뺐으니까 플러스 7분의 2 곱하기 2에 k 이렇게 될 거예요. 요렇게 두 개 계산하면 7분의 9, 얘는 1 곱하기니까 7분의 2가 되겠지. 그리고 얘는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양의 자연수인 거 확인. 자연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7의 배수인 자연수가 된다. 증명 끝. 이렇게 되는 거지. 7로 못 꺼냈으니까 7 곱하기 자연수 하면 자연수죠. 이해됐나요? 자, 빡빡하죠. 시간이 54분이요. 그래요. 볼게요. 자, 이건 조금 어렵긴 하다. 마지막 하나 설명하고 너네 풀고 갈까? 이게 마지막이었어? 그러면 지금 이거 좀 빡빡했죠? 이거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. 수업은 여기까지. 이 두 문제, 대표 문제 제외하고 나머지 두 문제 풀고 마무리하겠습니다.